아버님,
아버님.
오, 아니로구나. 먼 길로 고생 많으셨사옵니다. 예전보다 이틀이나 빨리 오셨사옵니다. 영주성을 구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다른 군사들 성문 밖에 진영을 세워두었네.
당나라 군사들을 막는데도 성 안에 주둔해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이네.
소위 반 장군께서 다시 오셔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사옵니다. 잘들 있었는가? 국민들도 다들 잘 있고. 대조영 장군께서 돌봐주신 덕분에 다들 잘 있었사옵니다.
소장도 문안 여쭈옵니다.
웬 말이구만.
폐하께서 갑자기 환우가 생기셔서 다들 급히 입궁을 했사옵니다.
환우라니?
요 며칠 과로를 하신 것이 화근이었나 보옵니다.
형님께서도 어서 그만 쉬시지요. 형님을 비롯해서 모든 군사들이 밤잠도 안 자고 엿새를 꼬박 달려왔네.
아버님, 아니, 난 조금 더 피곤하지가 않아. <laughs> 자, 어서 안으로 들자꾸나. 나눌 얘기가 아주 많아. <laughs>
대체 무슨 연유인가?
그 자세한 병증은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그 우선은 심신을 안정시키는 게 급선무이옵니다.
아니, 나라가 온통 난리통인데 심신을 안정시키라니!
수고했네. 나가보시게.
예.
시온병이 당도한 덕에 당장은 급한 불을 끌 수 있었습니다. 허나 이제부터는 우려했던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우려했던 일이라니요?
지금 이 나라의 군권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은 대조영 장군입니다. 거기다가 대중상 장군이 대군까지 이끌고 왔으니 호랑이가 날개를 얻은 격이 아니옵니까?
큰 걱정일세. 이러다가 대조영에게 송두리째 거저 먹히는 것은 아닐지.
대조영 장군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을 변하게 하는 것은 상황입니다. 이해구 장군도 안 계시고 폐하마저 병석에 누워 계시니 지금은 누가 봐도 대조영이 욕심을 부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거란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고 참으로 통탄할 일일세.
비록 설인귀가 일격을 맞고 물러섰다고는 하나 아직까지 당나라 군대의 위용은 우리를 압도하고도 위험입니다. 이곳을 오는 내내 걱정을 했었다. 영주성을 구하는 일도 중요하다마는 그동안 공진을 양용해온 군사들을 다 잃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거란을 위해서 우리 군사들을 다 죽게 할 수는 없사옵니다.
우리도 할 만큼 했습니다. 이쯤에서 유민들을 데리고 여기로 뛰자우요.
나도 흑수들과 같은 생각입니다. 아니, 우리가 왜 거란국을 위해서 당나라와 박 터지게 싸우냐 말입니다.
지금까지 대체 무슨 말을 들은 것이오? 이곳 영주성을 빼앗기면 동모산도 안전할 수가 없다고 하질 않았소.
그랬어? 누가 그런 말을 했어? 저도 한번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이 영주성을 당나라 놈들에게 뺏기는 것도 우리에겐 군사를 잃는 것만큼이나 치명적인 위협이 되고 말 것이다.
가장 좋은 방법은 군사들의 피해 없이 당나라 대군을 물리치는 것이옵니다.
그리만 된다면야 더 바랄 나위가 없지.
하나, 지금은 전력을 다해 싸운다 해도 승패를 장담할 수 없는 지경이요.
이미 우린 가지고 있는 모든 전력을 다 들고 나왔사옵니다. 물러설래야 물러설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으니 이제 남은 우리의 선택은 단 하나이옵니다.
끝까지 싸우겠단 말인가?
그렇사옵니다. 최소한의 피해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유민들을 구해서 동모산으로 돌아가는 것이옵니다.
장군의 말씀이 해답인 것 같사옵니다. 하나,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아예 이 영주성을 우리가 장악하는 방법도 있사옵니다. 거란국을 아주 불안해져. 거란을 아주 믿을 수는 없사옵니다. 나와 손을 잡는다면 동모산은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옵니다. 화근을 것이라면 아예 이참에 영주성을 우리 손으로 장악을 하는 것이
그 문제라면 지금 논의할 게 아니네.
미리 염두를 해두어야 그래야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필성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눈앞에 설인귀가 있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얘기하세.
그러시죠, 장군.
대체 무슨 말들을 하고 계시는 것이요? 영주성을 곧 함락할 것이라는 소식을 엊그제 들었소이다. 헌데 오늘은 또 패전이라니요. 대체 전선 상황이 뭐가 어찌 돌아가는 것이요?
대중상이 옛 고구려와 말갈의 병사들을 이끌고 지원을 나섰다고 하옵니다.
뭐라? 지원?
원병이 당도했다리요?
예, 폐하. 그 수가 자그마치 3만에 이른다고 하옵니다.
3만! 옛 고구려 세력의 군세가 그리도 강성하단 말이요.
폐하, 소식을 전해 듣고 소신들도 크게 놀랐사옵니다. 우리가 거란족과 돌궐에만 신경 쓰는 동안 대조영의 세력이 무수리만치 커져 있었사옵니다.
이건 아니요. 이래선 아니돼. 돌궐과 거란 골치가 아픈 지경에 옛 고구려 세력까지 기승을 부리다니.
사태가 심상치가 않사옵니다. 우리 뭔가 특단의 조치가 있어야 할 것이옵니다.
특단의 조치라니요.
지금 황궁 옥사 안에 사신으로 온 북천의 아들이 잡혀 있사옵니다. 우선 그들부터 풀어주셔야 하옵니다.
그러하옵니다, 폐하. 지금 돌궐이 거병을 한다면 우리 당나라는 큰 혼란에 빠질 것이옵니다.
되옵니다.
승상의 말씀이 옳사옵니다, 폐하. 우선은 돌궐의 불만부터 잠재우는 것이 급선무인 줄 아닙니다.
이런 낭패가 있나. 천하의 이 성신 황제가 변방 오랑캐들의 눈치를 살펴야만 하다니. 대체 어찌 일이 이 지경까지 왔더란 말이오.
송구하옵니다, 폐하. 송구하옵니다, 폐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밖에 염상국 있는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찾아 계시옵니까, 폐하.
일전에 옥에 가두었던 돌궐의 사신들을
고맙습니다.
묵게 할 것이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응원합니다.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 극진히 대접하도록 하라.
명을 받아 계시겠사옵니다, 폐하.
감사합니다.
보여줄 것이요.
감사합니다.
돌궐이든 거란족이든 대조영 세력이든 다 내 발밑에 엎드려 목숨을 구할 것이요.
사랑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응원합니다.
신토님 가하의 부르심을 받고 왔사옵니다.
당나라로 간 인엘과 빌기한테선 아직도 소식이 없어.
수시로 그곳 상황을 알아보고는 있사오나
지금 곧.